교수님, 그러면 선박의 크기는 어떻게 결정되는 건가요?
선박은 보통 생각할 때는 그냥 조선소에서 큰 배 지으면 마냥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아요. 굉장히 많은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데, 일단은 화물을 날라야 되니까 그 화물이 많이 필요한 거는 큰 단위로 날라지는데 많이 필요하지 않으면 작은 단위로 날라지고, 그 다음에 항만 제약이라는 게 있죠. 항만에 암벽의 길이도 있고 수심도 있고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서 선박 크기가 달라지기도 하고, 또 하나는 뭐냐면 선박이 커지면 조종하기가 힘들어져요. 그래서 철강선 같으면 Capesize 큰 배로 나르고, 곡물은 그렇게 큰 배로 수송할 필요가 없으니까 조금 작은 배인 파나막스로 나르고, 그 다음에 마이너 벌크는 그보다 작은 배로 나르고, 이렇게 구분이 돼서 수송되는 겁니다.